박정훈 대령이 무죄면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 사유가 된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지난 십이일 한 말인데요. 채상병 사건에 대해서 중요한 증거가 새롭게 밝혀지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사유까지 된다는 이 사건이 정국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이거는 박정훈이라는 제복 군인의 명예를 그냥 대통령 권력으로 짓밟은 것이라며 젊은 세대가 용납하지 않을 거라고 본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박정훈 대령 문제에 대해 전향적인 입장을 보이거나 현재 꼬인 실타래를 풀어내기 전까지는 윤 대통령을 절대 만날 생각이 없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십오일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 이후 기자들을 만나 전 만약 조국 대표나 이재명 대표께서 윤 대통령을 만날 기회가 생긴다 하시더라도 저에게도 혹시나 그런 기회가 생긴다 해도 전 반드시 만남을 통해 윤 대통령에게 협치 이미지를 부여하고픈 생각이 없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후 조국과 이준석 등 야권은 채상병 특검법을 공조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거부하면 윤석열 특검이 될 것이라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지난 십구일 빨간 티셔츠를 입은 해병대 예비역 사이로 조국 대표와 이준석 대표가 나란히 섰는데요. 여섯 개 야당은 한 목소리로 채상병 특검의 이십일 대 국회 내 처리를 촉구했습니다. 조국 대표는 채상병 특검법은 좌우의 문제도 아니고 진보 보수의 문제도 아닙니다 라고 말했고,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이 행한 과오들에 대해서 이제는 누군가 지적해야 할 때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김종민 새로운 미래 의원은 민심을 거부하고 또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이 채상병 특검은 아마 윤석열 특검으로 바뀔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항명 혐의로 재판을 받는 박정훈 전 해병대 조사단장에 대한 공소 취소를 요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도 거부권을 행사해선 안 된다고 강조했는데요. 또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이십사일 해병대 채상병 사망사건 외압 의혹 특검법 수용을 촉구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국민 세 명 중 두 명이 채상병 특검에 찬성한다. 채상병 특검을 반드시 하라는 것이 국민의 뜻이라고 강조했는데요. 또 마키아벨리는 모든 진실의 아버지는 시간이라고 했다며 해병대원 사망사건도 시간이 흐르니 진실이 드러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수사자료를 회수하던 당일 이시원 대통령실 공직기강비서관과 국방부 법무관리비서관이 통화한 사실이 드러났다며 채상병 사건을 보면 참으로 이례적이고 비상식적인 일들의 연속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정된 수사 결과를 갑자기 취소시키거나 정당하게 수사를 잘하던 박정훈 대령에게는 집단 항명수괴란 해괴한 범죄를 뒤집어 씌워 심지어는 구속 시도를 했다며 정식으로 검찰로 이첩된 자료가 이유 없이 국방부로 인해 훼손됐다고 지적했는데요. 그런데 케이비에스와 제이티비씨 등 국내 언론 매체에서 놀라운 것을 밝혀냈습니다. 아시다시피 채상병 사망사건에서 국방부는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의 혐의를 지워버렸습니다. 임사단장 본인은 수색에 관여한 적 없다고 했는데 언론 매체들이 녹취를 들어보니 사고 하루 전 수색을 지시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채상병 실종사고 하루 전날 현장 지휘를 맡은 포대장은 여단장과 통화였는데요.
솔직히 상황이 좀 어떠냐?
비가 많이 와서 지금 잠깐 차에 타 있으라 그랬습니다.
정식으로 철수시는 좀, 좀 상황이 애매해.
네.
내가 그, 뭐, 뭐, 사장님께 몇 번을 건의드렸는데, 그러니까 첫날, 첫날부터 뭐 알잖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어, 애들 강인하게 이렇게 해야지. 이게 하루 이틀 갈 거다. 첫날부터 막 상이 떨어져서 그러면 안 된다. 이거.
해병대 수사단은 이 같은 정황을 근거로 임 전 사단장에게 과실치사 혐의를 적용했는데요. 국방부는 재조사 과정에서 임 전 사단장의 혐의 자체를 삭제했습니다. 해당 녹취와 관련해 임 전 사단장은 여단장이 마침 함께 위치하고 있었던 본인에게 의견을 구해 의견을 제시했다면서 여단장에게 수색 계속을 명령한 사실이 없다고 밝혀왔습니다. 하지만 녹취 음성을 들어보면 이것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한편 영수회담을 앞둔 이재명 대표는 이시원 대통령실 공직기강비서관이 채상병 사망사건 수사자료 회수에 개입한 정황이 드러났다며 채상병 특검법을 이십일 대 국회에서 반드시 통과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이 비서관을 곧바로 직무 배제하고 진상조사를 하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얼마 전 윤석열 대통령이 도어스태핑을 중단한 지 십칠 개월 만에 처음으로 공개석상에서 기자들의 질문을 받자 윤 대통령이 달라졌다는 평가가 나왔는데요. 하지만 티비조선의 한 기자는 이걸로 달라졌다고 볼 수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티비조선의 이태희 기자는 윤 대통령이 해병대 채상병 특검이나 김건희 여사 이슈 관련한 기자의 질문에도 격의 없이 자신의 생각을 얘기한다면 진짜 바뀌었다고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엠비씨는 사전에 질문 내용과 개수를 조율했는지 질문했으나 대통령실에 응답이 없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영수회담을 하고 협치를 할 것으로 보도가 나오는 가운데 보수 언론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이 채상병 특검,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 전향적인 자세를 보여야만 진짜 태도가 바뀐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고 본 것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그동안 이재명 대표를 야당의 대표로 인정하지 않고 범죄자 취급을 하면서 검찰을 총동원해서 온갖 수사로 압박해왔는데요. 이제는 이것이 부메랑처럼 돌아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은 자신을 대통령이 되게 만든 일 등 공신 중에 하나였던 이준석을 국민의힘 대표에서 쫓아냈는데요. 이제 이준석도 만만치 않은 복수를 준비하는 듯합니다. 이준석은 지난 삼월 한 인터뷰에서 윤 대통령이 가장 싫어할 정권 심판 세력은 개혁신당이라고 했고, 케이비에스 라디오에 출연해선 윤 대통령에게 린치당한 내가 화성을에 당선되는 게 정권 심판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화성을에서 이준석이 보기 좋게 당선되었죠. 또한 이준석과 캠페인 듀오를 형성한 개혁신당 비례대표 두 번이자 총괄선대위원장인 천하람도 윤석열 정부가 하는 꼴을 보면 내일이 더 두렵다며 폭력배 정치를 하는 조폭정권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는 꼴에 자기 식구는 끔찍하게 챙긴다고 윤석열의 날을 세우더니 이준석을 윤 대통령의 주적으로 표현하며 겪어봤기에 더 강력하게 맞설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후 천하람은 엠비씨 라디오에서 지금 윤석열 정권 하는 꼴을 보면 박정훈 대령의 일이라든지 김건희 여사의 디올백 의혹이라든지 탄핵 사유가 될 만한 부분들이 충분히 있다고 본다며 그런 부분들이 확인된다면 저희도 당연히 탄핵 추진에 동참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그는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선 젊은 세대와 국민을 속여 집권한 후 조폭 정권이 된 윤석열 정권은 타도의 대상이라고 했습니다. 지난 총선 전 이준석의 마지막 호소는 누가 당선돼야 윤석열 대통령께서 좋아하는 약주, 술맛이 제일 떨어질까였습니다. 사월 십일 드라마틱한 승리를 거머쥔 이준석은 다음날 에스비에스 라디오 인터뷰에서 다음 대선이 몇 년 남았죠? 삼 년이 확실합니까? 라고 물었고습니다. 또 십이일엔 티비조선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우리는 너무 선명한 반윤 성향 이라면서 제가 야당으로서 하는 외부 총질은 훨씬 셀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그동안 너무나도 많은 이들을 적으로 규정하고 탄원했는데요. 이제 이것에 대한 심판을 받을 차례가 된 것이죠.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에서 맞서는 목소리가 연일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주목되는 인물이 안철수입니다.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이 이십이 대 총선을 전후로 연일 윤석열 정부 국정 방향과 다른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안철수는 야당에서 추진 중인 채상병 특검법에 찬성 입장을 밝힌 데 이어 의대 일 년 증원 유예안까지 내놓았습니다. 여당 내 야당을 자처하며 윤 대통령의 쓴소리를 하며 차별화에 나선 것입니다. 특히 안철수는 지금 윤석열 정부가 끝까지 밀어붙이고 있는 의료 개혁 논의를 두고 의대 증원 일 년 유예와 의대 증원 책임자 경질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여당이 야당만 상대하면 국민이 소외된다. 유일하게 정책 집행 능력이 있는 여당의 원망에 화살이 돌아갈 것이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윤 대통령이 일 년 오 개월 만에 공식 석상에서 기자들의 질문을 받은 것을 두고도 이날 이제야말로 정식 기자회견을 해야 될 때라고 촉구했는데요. 윤석열 정권이 들어오고 나서 이 년 동안 단 한 번도 만나지 못한 안철수는 이번 총선에서 당선된 후 자신의 입지를 강화시키려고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윤석열 정권은 마음에 들지 않는 이들에게 검찰의 칼을 들이댔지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특검의 칼을 받아들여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까지 오한티비였습니다.